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옛 규례들을 기억하며 환란을 이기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그네 인생이기에 가난할 수도 있고 불편한 순간도 찾아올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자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이 자신에게 소망이 되었고 고난 중에 위로가 되었다고 말하죠. 그리고 그는 그 말씀이 자신을 살렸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신자는 환난 중에 있을 때 주님이 주시는 소망의 말씀을 붙들고 환난을 이겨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환난을 당할 때가 참 많죠. 이런 순간에 인내하고 버티기 위해서는 이것이 언젠가는 끝난다는 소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힘든 날 지나가고 좋은 날이 찾아올 거라는 희망이 있어야 어려운 시절을 버틸 수 있는 거죠. 주의 말씀은 신자에게 있어서 소망이 됩니다. 왜요? 말씀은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의 삶은 잠깐이요, 이후의 삶은 영원할 것입니다. 이 땅의 괴로움은 빨리 지나갈 것이고 영원한 복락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는 이 소망을 가지고 고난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땅에, 이 땅에서도 신실하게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의 기도를 얼마나 신실하게 들어주셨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며 위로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소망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장차 영원한 복락에 들어가게 해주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시편 기자는 교만한 자들이 자신을 조롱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는 역사 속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규례들과 그 결과들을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며 버텼다고 말하죠. 그리고 주의 법을 어겼을 때의 민족적 환란을 기억하며 주의 법을 버리는 악인들에게 분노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자는 악인들의 조롱 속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지킨 자들의 결과를 역사 속에서 잘 살펴보고 믿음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악인들의 조롱을 당할 때가 참 많죠. 그들이 볼 때는 어리석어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뻔히 손해볼 짓을 하는 사람들, 왠지 어리숙하고 순둥이 같은 사람들, 애들이나 믿을 만한 정직과 공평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예, 이상주의자들. 세상에서 이런 사람들은 이용해 먹기 좋은 사람에 불과하죠. 그렇기에 그들은 신자들을 조롱하고 비꼬는 것입니다. 신자는 이런 조롱에 낙심하지 않아야 되겠어요. 이런 순간에 말씀을 펴고 악인들의 마지막이 어떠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사사기를 한번 보십시오. 열왕기를 보십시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겼던 자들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회개하기를 바라시지만 악을 계속해서 참으시는 분은 또 아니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위로를 얻고 힘을 얻어야 돼요. 은근히 죄를 부추기는 말들과 조롱하는 말들에 분노해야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생명을 얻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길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나그네 된 이 땅에서 주의 율례들이 자신의 노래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이 밤에 주의 법을 기억하고 지켰다고 말하죠. 그리고 그는 이렇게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 자신의 자랑이요 소유가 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신자는 나그네 인생을 살아갈 때 주의 법을 지키는 삶을 자랑하며 기뻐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을 살아갑니다. 잠시 있다가 본향으로 가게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의 본향은 어딥니까? 하나님의 품이죠. 하나님 나라입니다. 주님의 영원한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기에 우리는 주의 율법을 노래하며 그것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앞으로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이 공의로운 법을 지키며 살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의로운 법이 가져올 복된 나라에서 살아갈 것인데 그걸 안 지킬 수 있겠습니까? 이미 그 나라에 거주하는 자로서, 이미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자로서 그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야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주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악인들의 비아냥을 듣고 스스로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도리어 기뻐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영원한 삶을 살아갈 우리의 참된 자랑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환난 중에도 말씀을 붙들고 힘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심판과 도우심을 기억하며 악인들의 비아냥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한 것을 자랑하며 복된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와 같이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